14억 명이 육박하는 인도의 인구는 중국에 이어 세계 2위이고 믿기 힘들겠지만 GDP가 2조 7천억 달러로 세계 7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런 인도의 수도는 뉴델리지만 경제, 문화 등의 중심지는 제2의 도시 뭄바이입니다. 수많은 국내외 기업들과 발리우드라 불리는 인도 영화의 중심지가 바로 뭄바이입니다. 인도의 많은 대도시들이 그렇듯 도시 한켠에는 일거리를 찾아 전국에서 올라온 가난한 노동자들과 중심지의 부촌에서 밀려난 가난한 원주민들이 몰려 사는 슬럼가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다녀와 본 슬럼가에서는 그냥 웅덩이에서 볼일을 보고 뒤처리까지 하던데 여긴 그래도 유료 화장실이 있습니다.
अमिताभ का हेलीकॉप्टर।
인도 최고의 스타인 아미타브가 착륙을 한다는 소식에 자말이 보던 일을 끊고 나오려 했지만 형 살림이 문을 막아버립니다. 그러자 동생 자말은 얼마 전 포트트릭을 달성한 손흥민을 보고 싶어하는 축구팬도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을 것 같은 방법을 선택했고
Amitabh जी ऑटोग्राफ दीजिए ना।
10살도 되지 않았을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1974년 인도는 카스트 제도에 의한 사회적 차별을 폐지했지만 현실적으로는 제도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이런 카스트 제도의 제일 아래쪽에 위치한 달리트, 즉 불가촉 천민은 변소를 지키는 일, 시체를 처리하는 일, 도비같에서 빨래를 하는 도비왈라 등이 포함되는데 도비왈라인 살림과 자말 엄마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강경한 힌두교인들이 슬럼가에 사는 이슬람 교도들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인도 인구의 80%인 힌두교와 13%인 이슬람교의 충돌은 오래된 유적지를 파기하는 일부터 이슬람교들이 세운 파키스탄이 힌두교를 내세우는 인도와 서로 핵을 전면에 배치시킬 만큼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엄마를 눈앞에서 잃게 된 살림과 자말, 그리고 역시 이번 사건으로 부모를 모두 잃은 이 여자아이의 이름은 라띠까.
अच्छा।
부모와 집을 모두 잃은 아이들은 슬럼가 주변에 위치한 쓰레기 매립장으로 거처를 옮깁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마만이라는 남자가 접근해 시원하고 달콤한 콜라를 건네줍니다. 아이들이 꽤나 모여있는 곳으로 데려와서 제대로 된 식사도 제공합니다.
Arvind,
दर्शन दो।
सलीम।
दर्शन दो।
살림은 음치였습니다. 마만이란 남자는 앵벌이로 돈을 버는 조직의 두목이었고 음치지만 깡따구가 센 살림에게 아이들을 관리하는 일을 맡깁니다. 참고로 인도에 가면 이런 모습을 진짜 많이 보게 되는데요. 현지의 로컬 NGO에서도 돈을 주지 말라고 해서 마음이 좀 좋지 않았지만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왜 그런지 조금은 저도 이해를 했습니다.
तैयार है ये?
हाँ, हम भी तैयार हैं।
한편 멀쩡한 아이들로는 앵벌이가 시원찮자 일부러 불구를 만들어버립니다.
जमाल को ले आ।
살림에게 동생 자말을 데려오라 합니다.
बस ममन को मेरा गाना पसंद आए।
살림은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노래 연습 중인 자말을 데려갑니다.
जब मैं बोलूँ तब। दो घन श्याम नाथ मोरी
동생을 직접 마취시키라는 나쁜 놈들.
मन मंदिर के।
살림과 자말, 그리고 조용히 지켜보는 라티카가 죽기 살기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어느 출발 중인 열차에 차례로 올라타기 시작하는데 살림이 라티카의 손을 놔버립니다.
लतिका जाने देना यार।
열차는 이제 두 형제의 새로운 터전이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팔기도 하고 경치도 구경하고 목숨을 걸고 음식물을 훔치기도 합니다. 배부르고 기름 잔뜩 낀 꼬마의 신고로 결국 열차에서 떨어지고 마는 두 형제.
Is this heaven?
두 형제가 불시착한 곳은 인도가 만든 최고의 문화유산 타지마할. 내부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할 만큼 신성한 이곳은 사실 성이 아니고 무덤입니다.
The Taj Mahal was built by Emperor Khurram.
당연히 배우지 않고 귀동냥으로 들은 지식이라 가끔 이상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How did she die? A road traffic accident.
타지마할에 가면 진짜 딱 저 자리에서 사진 찍어주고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밀이 미국인 관광객을 도비가트로 안내하는 사이 살림과 악동들이 차에 뼈대만 빼고 통째로 다 털어버립니다.
Oh shit.
운전기사는 자밀이 한패인 걸 눈치채고 패기 시작하는데 착한 미국인들이 말립니다.
You wanted to see a bit of real India? Here it is.
Here is a bit of the real America, son.
Why can't you understand? I'm sick of this. लड़की रहती थी मेरे जितनी, लतिका नाम है उसका।
자말은 사실 이곳이 지겨운 게 아니라 라티카가 그리웠고 뭄바이로 돌아온 뒤 일을 하며 라티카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행지에 가시면 뚜껑이 비닐팩으로 밀봉된 물을 꼭 드셔야 합니다. 이 아이는 예전에 살림이 보는 앞에서 눈을 잃었던 그 아이입니다. 자말이 오랜만에 만난 친구 아르빈드에게 벤자민 프랭클린이 그려져 있는 100달러짜리 지폐를 건넵니다.
अब तू तो बड़ा आदमी बन गया है जमाल।
Sorry.
아르빈드는 마만이 벼르고 있으니 조심하라는 말과 함께 라티카가 체리라는 별명으로 사창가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렇게 사창가에서 최소 10명은 넘게 있을 것 같은 체리를 찾아 나섰고 드디어 라띠까를 찾았습니다.
Look who we have here.
아르빈드가 조심하라던 마만이 여전히 건재한 부하들과 나타났습니다.
Have you any idea how much this little virgin is worth, man? Get them out of here.
No!
Let's not be foolish, Salim.
마만은 살림이 장난감 총을 가지고 쇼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I'm looking for Javed.
마만을 죽인 살림은 마만의 라이벌인 자베드를 찾아갑니다.
I killed Maman.
Did you really kill him? My enemy is enemy is a friend.
Hey, come.
집으로 돌아온 살림이 라띠까를 불러내자 형의 변한 눈빛과 행동에서 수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막아보지만
Shut up!
그리고 총구도 겨눕니다.
Go, Jamal.
몇 년의 시간이 흐른 후 자말은 통신사 콜센터에서 차이왈라라고 불리는 차이 배달부가 되었습니다.
Jamal, come here. I'm on millionaire duty today.
백만장자 퀴즈쇼는 차이 배달부에게 자리를 맡기고 볼 정도로 재미있고 인기 많은 라이브 퀴즈쇼였습니다. 정직원들이 퀴즈쇼에 정신이 팔린 동안 라띠까를 검색해봅니다. 살림을 검색하자 15명이 나왔습니다. 15명에게 차례로 전화를 걸어 목소리를 확인합니다.
Hello? Who is this?
뭄바이의 건설 현장에서 몇 년 만에 다시 만난 두 사람.
That used to be our slum.
동네방네 꼬맹이들과 둘쑤시고 다녔고 엄마의 빨래터가 있던 그 자리에 초고층 건물들이 즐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All business. This is all Javed Bhai's.
고아들을 데려다 앵벌이나 시키던 자베드는 살림이 마만을 죽인 이후 지역 라이벌이 없어졌고 경제 성장과 함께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Where is Latika?
She's gone, brother. Long gone.
다음날 어디론가 이동하는 형을 미행합니다. 어제 그 건설 현장 근처에 있는 대저택으로 들어가는 살림.
Bhaiyaji, I'm the new cook from the agency.
길바닥에서 임기응변으로 만렙을 찍은 자말이 손쉽게 저택 진입에 성공했고 서로 말로 확인하지 않아도 누구인지 아는 두 사람.
I found you.
라티카는 자베드의 집에 감금되어 살고 있었습니다.
Why does everyone love this program?
It's a chance to escape.
말속임으로 이 집에 들어오는 건 쉬웠지만 지역 최대 조폭의 손에서 라티카를 구출할 방법은 현실적으로 없어 보입니다.
And why do you watch this shit TV? As it is, I am a millionaire.
Come away with me. Love. Salim will help us.
자말은 형이 라티카를 이 집에 보낸 것을 알 리가 없었고
You want to do something for me?
Anything.
Then forget me.
자말은 매일 저녁 같은 시간에 라티카를 기다리겠다 약속했고 라티카와 같이 살 자본금을 마련하기 위해 모두가 현실을 벗어날 유일한 돌파구라 불리우는 백만장자 퀴즈쇼에 당당히 출연하게 됩니다.
So do you want to do this?
Latika! Latika!
개인적으로 인도를 두 차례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후 인도에 대한 관심이 생겨 제일 먼저 찾아봤던 영화가 바로 이 슬럼독 밀리어네어인데요. 카스트 제도, 빈부격차, 종교 갈등, 아동 인권, 인신매매, 관광지의 문제 등 제가 보고 느낀 것 이상으로 디테일하게 이 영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인도 여행을 떠날 순 없지만 영화 한 편으로 인도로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풀버전을 한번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What is it? Some hotel, huh?